아, 그렇지! 송하나랑 관련된 게 뭐가 있을까? 송하나랑 관련된 거 또 다른 송하나, 또 다른 송하나, 또 다른 송하나, 또 다른 송하나, 또 다른 송하나를 찾아 나섭니다. 송하나, 송 없네. 아, 여기 있다. 왜 안 나오지? 이번에 나올 것 같아. 느낌 좋았어. 갑자기. 보라색 두 개! 그렇지! 이거! 아, 야, 이 개. 나싸! 나! 오! 야, 이거! 태극기 다섯에 송하나 하니까 바로 나오네. 어? <laughs> 보라색! 아니, 이거 세 번째야! 야! 제발! 와! 야, 나왔다, 드디어. 나온다! 나온다! 야, 이. 보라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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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색. 야, 트리콜러! 야! 나사! 야! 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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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구요. 나머지 10개. 반드시, 반드시 나옵니다. 아, 그렇지! 이거죠! 보라색 한 번 더! 아, 미국 맥크리! 아, 안 나온 거 나와달라고, 제발. 야, 메르시만, 제발. 메르시만 뜨면 돼, 메르시만 이제. 야, 이런 거 말고 메르시! 제발, 메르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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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땄다! 끝! 야, 다 떴다!
오, 대박!